빨자입니다. 네, 유진테크놀로지 배정됐죠. 60% 확률로 배정이 됐고요. 저 같은 경우에 네, 상장일이 11월 2일이고 비례 2000주 청약한 거 네, 배정이 됐습니다. 네, 균등이 이게 0.44였죠. 네, 비례 한 주가 네, 2,500만 원이었고 네, 2000주 청약했을 때 0.66이 나왔었는데 네, 배정이 됐고요. 확인 어플에서 네, 공모 청약에서 공모 청약 결과 내역 조회에서 네, 확인이 가능하고요. 네, 2000주 청약한 거 균등은 안 됐고 네, 비례 한 주만 배정이 됐고 수수료 2,000원 발생했고 잔여 계좌 10개 10주 청약한 거 네, 한 주 됐네요. 균등 한 주. 네. 비례 한 주가 평균 2,500만 원에 비례했었죠. 네, 당첨 균등은 0.44줄에서 44% 확률인데 저는 평균보다 위에서 네, 한참 위네요. 네, 한참 위면은 만족이죠. 네, <laughs> 최근에 배정운이 좋진 않았는데, 네, 주당 17,000원이니까 4주니까 4728, 네, 68,000원, 네, 있는 거네요. 네, 수수료는 다 냈고. 하여튼 뭐 공모주나, 네, <laughs> 이벤트나 최근에 좀 만만한 게 없어요. 네, 주식도 안 좋고 잘 버텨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비례한 분들 네, 배정 수량 좀 달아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